오! Top rating 갱신! 안돼. 아, 아까워라. 아, 어려워. 뭔가 오늘 진짜 안되네. 영 점까지 떨어지면은 아예 그냥 장사 접고 폐관 수련을 하고 와야겠다. 어, 입니다. 신을 만났다. 오케이, 몰랭 중이신가봐요. 볼베 신님께 또 제라스 보여드리고 저도 한번 볼베 신을 봐야죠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한번 볼 때 됐지. 그래, 티어 비슷한데 오래 안 만나긴 했어. 티어 때가 비슷한 사람치고 못 만난 사람 중에 한 분이 저분이거든요. 그리고 저분보다 더 오랫동안 못 만나본 게 불개님. 야, 불개님은 진짜 한 번쯤 볼 법한데 한 번을 못 보더라. 어떻게 그래? 조이 제라스 구도, 조이 제라스 구도 반반 싸움인데 이건. 제라스가 마냥 불리한 싸움은 또 아니라서. 근데 가끔 정말 신의 운빨이라 불릴 정도로 조이가 별풍선이 잘 터질 때가 있는데 그럼 못 이겨. 피통 다 까놨더니 구원 나오고 피통 다 까놨더니 휠 나오고 그런 것만 아니라면은 반반이에요. 구원은 사라졌나요? 그러면은 힐. 일단은 사거리 자체가 어찌됐건 조이보다 제가 좀 더 길어서, 특히 육 렙 전에는 육 렙 후에 살짝 힘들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뭐 당장은 아닌 것 같아요. 아하, 나이스! 스타팅이 좋구만. Q로 여섯 마리 맞추고 뒷라인 W로 잡은 후 앞라인에 평타 한 대 살짝 피해주고 평 Q minion 밀어주고 이제 warding하러 갑시다. 엄마! 플래시 쿨하게 빼는 편. 일단 조이 제라스 구도라서 정화가 살아있는 이상 웬만해서 솔킬각은 안 나오니까. 이게 메이지전이 요즘 마나통도 좀 모자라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생각보다 그렇게 교전이 자주 안 나서 티어가 오르면 오를수록 좀 안 싸우려는 느낌이야. 오호, 오호, 약간, 약간 되게 귀여운 상황이었다 방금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양팀 정글이 미드에서 뭘 할 생각이 없어서 서포트도 계속 위에 올라와 보고 있긴 한데 뭐 별일이 없고.
제압되었습니다.
아이고! 한 라인 더 먹으려고 할 것 같은데 이러면? 위치상? 아, 걸렸나? 아쉬울지도. 한 라인 더 먹으려고 했으면 바로 죽였을 텐데. 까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도 없었을 테고. 미드는 평온하네요. 야, 루덴까지 이렇게 평온하게 모으나? <gasps> 완전 평온한데? 구도가 이렇게 나면은 후반 캐리는 미드가 확실히 담당하겠네요. 지금 서로 그냥 큰 손해 없이 돌고 있다는 느낌이라 로밍을 가고 싶긴 한데 내가 갈 때쯤 되면 이미 끝나 있는 상황이 많아서. 오, 블루도 주네? 감사합니다.
<gasps> 오, 너무 순식간에 터졌는데. 아, 안 보여.
제압되었습니다.
방금 카이사 잡을 때 궁 버그 난 거예요. 그게 또 발동될 줄은 몰랐네. 되나? 일단 아, 오케이. 원딜 제라스 해도 상관은 없는데 이 듀오가 안 돼서. 원딜 제라스가 굳어서 안 한다기보다는 듀오가 싫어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교덴 수면 맞을 거고 피했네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라인 부수기 쉽지 않을 텐데 낚여 있어서 무리는 안 할 거예요. 예를 이럴 때 씨에스만 이렇게 빨리 뭐냐 끊어줘도 상대 미드 못 깨니까. 어이구, 이걸 내가 맞아주나요 혹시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학살 중입니다.
야호, 깔쌈한디. 블루가 십삼 초. 너무 타이밍 좋아. 타이밍 너무 좋아. 완벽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허. 야, 근데 알리는 알리다. 졸래 잘 버티긴 한다. 이퀄 깔리고 저 잡았고,
학살 중입니다.
조이 일단 없애놨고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바론 있는 것도 아닌데 그냥 여기 가면 안 되나? 어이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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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
적을 처치,
오! 깐트롤 좋았다이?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자, 미리 시야 깔기. 윗동선, 아 윗무빙. 아, 끝났다. 오케이. 만바. 아, 좋았습니다. 슬쩍? 안돼. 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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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바. 만바 쳐도 되나? <laughs> 만당 쪽에서 친추 거셨다. 같은 팀으로 나오면 좋은데. 아니, 아니, <laughs> 그 같은 픽이에요 우리? 아니, 이렇게 상남자스럽게 나온다면 나도 그 질 수 없는데. 아, 볼베벤 안 하죠. 볼베벤 왜 해요? 내가 이기는데. 안돼. 크르르. <laughs> 사이좋게 일 승 일 패 했네. 한 판 더? <laughs> 만당님 돌리고 계신가? 오케이, 돌린다. <laughs> 삼 차전 가자. 삼 차전 최종판 가. 상대의 top이 지금 오른을 골랐기 때문에 만당님은 아닌 것 같아요. 그 삼 차전은 없는 걸로. <laughs> 잠깐만, 오른인 거 어떻게 알아요? 방송 보고 있구나. 이보시오. 아니, 방송 화면에 지금 오른 안 나오지 않을까? 잠깐만, 오른이라고? 진짠가? 나 어디까지 믿어야 해? 갑자기 오른이라고? 진짜로? 에이, 이보시오! <laughs> 방송 보고 있구만. 뭘 방송에서 소리로 들었구만. <laughs>